안녕하세요. 최첨단 전투기, 전차, 드론, 함정 등 다양한 방산 무기 리뷰를 전해드리는 KO Luxry Auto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체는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의 대표주자 2025년형 F-35A 라이트닝 II입니다. 미국 Lockheed Martin사가 개발한 이 기체는 현재까지 가장 진보된 다목적 스텔스 전투기로 평가받으며 대한민국을 포함한 여러 동맹국 공군이 운용 중입니다. F-35A는 공군형 버전으로 활주로에서 이륙하는 표준형 기체입니다. 2025년형 최신 모델은 기존 대비 레이더 흡수 소재가 개선되었고 내부 전자장비와 센서 융합 능력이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특히 AN, APG-81 AESA 레이더와 DAS, EOTS 시스템이 통합되어 조종사는 적 탐지, 추적, 교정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전장 인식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조종석은 완전 디지털화된 glass cockpit 구조로 대형 터치스크린과 헬멧 연동 디스플레이를 통해 시야와 전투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성능 측면에서는 F135 엔진을 통해 마하 1.6의 속도를 내며 내부 무장창을 통한 스텔스 유지 상태에서도 강력한 타격력을 보여줍니다. 내부에는 AIM-120 공대공 미사일, GBU-31 JDAM 유도폭탄 등을 장착할 수 있으며 필요시 외부 hardpoint도 사용할 수 있어 임무 유연성이 뛰어납니다. 항속거리는 약 2200km이며 공중급유를 통해 장거리 작전도 가능합니다. 2025년형 업그레이드에는 전투 클라우드 시스템과의 연동이 강화되어 다른 아군 플랫폼과 실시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해졌습니다. 즉, 하나의 F-35가 포착한 적 정보를 전체 부대와 공유할 수 있으며 이는 집단 작전에서 압도적인 전술 우위를 가능하게 만듭니다. 또한 기체의 정비성과 내구성도 개선되어 작전 가동률이 높아졌고 유지 비용 또한 장기적으로 절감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F-35A를 통해 공군의 전략적 타격 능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유사시 적의 핵심 지휘 및 방공 체계를 초기에 무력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특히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kill chain 체계에서 F-35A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향후 추가 도입 여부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통합전장 플랫폼으로서의 위상을 갖고 있으며 현대전의 판도를 바꾸는 핵심 무기체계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2025년형 F-35A 라이트닝 II는 첨단 센서, 스텔스 성능, 강력한 타격력, 그리고 연합작전 능력까지 모두 갖춘 완벽에 가까운 전투기입니다. 공군력의 중심이자 미래전의 주역으로서 전세계 공군에서 그 입지를 더욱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KO Luxry Auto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차세대 전투기, 전차, 미사일, 군함 등의 깊이 있는 리뷰와 분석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